산업용 로봇 설비에 끼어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또 발생했습니다. 아산의 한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일하던 카자흐스탄 국적의 삼십 대 노동자가 로봇 설비에 머리를 심하게 다쳐 숨졌는데요. 화장실에 간 동료 대신에 이를 돕다 참변을 당했습니다. 윤웅성 기자입니다.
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아산의 한 공장. 뒤로 보이는 로봇 설비 근처에서 피를 흘린 채 의식을 잃은 노동자를 일일구 구급대원들이 응급조치를 하고 있습니다. 하청업체 소속인 카자흐스탄 국적의 서른네 살 A씨가 작업 중이던 로봇 설비에 머리를 크게 다친 건 그제 오전 아홉 시 반쯤. A씨는 급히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. A씨는 팔처럼 생긴 로봇 설비가 철판을 내려놓은 뒤 용접 등의 작업을 마치면 꺼내는 작업을 맡았는데, 작업이 끝난 철판을 A씨가 꺼내려는 도중에 로봇이 또 다른 철판을 내려놓는 바람에 끼임 사고를 당한 겁니다.
사고는 동료가 화장실을 간 사이 A씨가 동료의 작업을 대신해주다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경찰은 기계 작동의 오류를 비롯해 안전관리 소홀 등 여러 가능성을 두고 공장 관계자 등을 상대로 조사에 나섰습니다.
기계 작동의 오류인지 아니면 기계 조작의 오류인지 또는 안전관리 소홀인지 그 부분을 조사를 해야 돼요.
고용노동부도 해당 공장 내에 사고가 난 산업용 로봇이 설치된 공정 전체에 작업 중지 명령을 내리고 원인 조사에 들어갔습니다. 지난해 팔월에도 아산의 다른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설비 점검을 하던 사십 대 노동자가 설비에 짓눌려 숨지고, 열흘 전 경남 함안에서도 산업용 로봇의 노동자가 목숨을 잃는 등 비슷한 사고가 되풀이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윤웅성입니다.